안녕하십니까. 오늘 학교 폭력을 실제처럼 체험하는 앱입니다. 제가 이걸 꼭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게 청소년에게 이런 학교 폭력을 하지 말자고 만들어진 앱인데 너무 실제랑 비슷해서 18세 이상으로만 나온 앱이어서 제가 플레이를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간접 체험을 해서 나는 그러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 게임을 하게 되었음을 여러분께 설명드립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가 왔네요.
야, 씨, 카톡 바로 안 보냐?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지? 두고 봐.
청소년 사이버 폭력, 당신은 얼마나 알고 있나요? 아이들 63%가 경험한 적이 있는 사이버 폭력. 시공간 제한 없이 폭력에 24시간 노출되며 빠른 파급력으로 순식간에 불특정 다수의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피해 학생은 우울증, 대인기피, 공황장애, 심지어 자살을 택할 정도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어른들에겐 낯선 사이버 폭력, 멍, 상처 등 눈에 보이는 피해가 없어 발견이 어렵고 발견이 된다 하더라도 단순한 장난으로 여겨집니다. 이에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회는 어른들에게 사이버 폭력의 실태와 심각성을 정확하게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른들이 먼저 알아야 더 이상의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사이버 폭력의 피해자가 됩니다. 이 앱은 실제 학생들이 겪었던 사이버 폭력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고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누구도 모르는 폭력, 단 몇 분이라도 사이버 폭력을 체험해보세요. 양지영. 이제 당신의 휴대폰은 피해 학생의 휴대폰으로 바뀌었습니다. 화면을 터치하거나 스크롤하여 사이버 폭력을 체험해보세요. 허. 실제도 아닌데 떨린데 실제인 사람들은 참. 오씨. 안 돼. 어떡해. 야, 진짜 너무 리얼하다. 야, 진짜 멘탈 터질 것 같은데?
아니, 진짜로 이런다고? 정말로? 이게 실제로, 실제 상황을. 야, 가족한테 연락 오는 것 봐. 어떡해. 진짜 멘탈 터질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디테일하다. 시간까지도 엄마 연락한 시간이랑 지금 남동생이 나 걱정하는 시간이 똑같네. 야, 이거 진짜 청소년들은 못하겠다. 어머, 나 지금 이거 심장, 어머! 어, 나 진짜.
진짜 너무한다, 진짜로. 야, 진짜 잠깐이었는데 이렇게 숨이 막히는데 이거를 매일매일, 매일매일 견뎌내야 된다고? 근데 이게 현실이라니. 진짜 본인이 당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진짜 야, 진짜 말도 안 된다. 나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난 솔직히 이걸 하면서 제가 말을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위로라든지. 근데 말문이 턱 막혀버렸어요. 그냥 위로도 안 돼. 그냥 답이 없어, 내가 봐도. 여러분, 정말 짧은 영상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는데 임팩트가 엄청 큰 영상이었길 바래요, 진짜. 그리고 이 어플은 정말 부모님한테 보여줘도 부모님이 과연 어떻게 해결을 해주셔야 될까? 나는 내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친구의 손을 잡고 내가 같이 도망쳐줘야 될까? 나 진짜 모르겠다. 그것밖에 없을 것 같아. 걔네들 사이에서 얘를 빼놔야지 뭐 어떡해. 어떡해 모르겠다. 뭐 말을 못하겠다. 저 방금 욕한 애들 한페인 애들 진짜 다 죽여버리고 싶을 것 같아. 이게 내 아들 핸드폰인 거나 내 딸 핸드폰이라고 생각해봐. 진짜 죽여버리고 싶을 것 같아. 우리의 마음이라도 편하라고. 생각보다 청소년기에 정말 많은 친구들이 한 번 이상 정도는, 50% 이상 정도는 경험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다들 경각심을 가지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함께 지내고 있는 나의 주변 같은 반 친구 중에 이런 친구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 생각에는 용기가 나지 않는다면 그 괴롭히는 애들이 누군지는 알 거 아니에요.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친구도 누군지 알 거고. 그 괴롭히고 있는 친구에게 이 어플을 한번 넌 꼭 다운받아서 봤으면 좋겠어 라고 몰래 쪽지를 넣어줍시다. 그 괴롭히는 친구한테 너가 한번 이 어플 다운받아서 해보라고. 그래서 그 친구가 이 어플을 해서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간접적으로라도 자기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그걸 몰래. 그러다가 아니야, 내가 이걸 시켰다가 혹시나 그 친구가 쪽지를 걸리는 걸 들켜서 타겟이 바뀔까봐 그것도 걱정이야. 근데 너무너무 도와주고 싶어요. 신고한다고 해결이 된다면 신고를 했겠지. 이거는 18세 이상 앱이라서 플레이는 못하시지만 제가 플레이한 건 보실 수 있을 텐데 간접 경험하셨죠? 꼭 그러지 맙시다. 진짜 이 정도로 심장이 뛸 줄은 상상도 못했네.